어서오세요. 프리티다육입니다. 자, 프리티우먼입니다. 지금 이 아이는 <laughs> 여기가 깨졌어요. 네, 깨져서 직사각이 제 손에 하나 있고요. 자, 얘는 제가 중간에 파란색 꽃을 하나 교체한 적이 있었죠. 영상을 찍다가. 자, 여기가 뜯어졌는데 제가 접착제로 붙였어요. 순간 접착제로. 감쪽같이 붙여졌죠. 자, 그래서 이렇게 두 개가 제 손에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다 뭘 심을까 했는데요. 자, 제 사랑, 내 사랑, 핑크스팟. 네, 핑크스팟을 심어보려고 하는데, 이게 먼저 심었던 아이. 얘가 언제 심었냐면요. 자, 6월 21일날 심었던 핑크스팟이에요. 얘를 여기다 옮겨 심어볼까 지금 생각 중이고요. 왜냐면 얘를 여기다 심을 거거든요, 지금. 자, 그래서 얘를 여기다 옮겨 심어볼까 합니다. 자, 일단은 얘부터 옮겨 심어볼게요. 뭐 얼마 안 됐어요. 자, 물도 별로 못 먹었고, 자, 못 먹은 아이. 6월달에 심었으니까 뭐 완전 더위 시작되기. 자, 뿌리가 이렇습니다. <laughs> 뿌리 좋지요? 자, 저희 미소토입니다. 자, 미소토에서 뿌리가 이렇게 좋아요. 자, 요 흙은 이렇게 해서 쓸 거고요. 자, 요건 아깝잖아요. 써야죠. 자, 요거는 밑에다 쓰면 되고, 요거 하엽 정리 이렇게 하고요. 자, 하엽 정리는 이렇게. 자, 살짝 살짝 해주면 되고요. 자, 6월 21일 날 심었는데, 뿌리 좀 보소. 자, 물만 못 먹었을 뿐이지 지금 물을 줄 수가 없으니까요. 자, 이렇게 뿌리가 너무 이쁘게 내렸어요. 이쁘다 이쁘다. 자, 이렇게 저희 미소토에서 뿌리가 이렇게 이쁘게 내립니다. 자, 저희 미소토는 24,000원에, 자, 택배 포함해서, 자, 28,000원입니다. 자, 가을에 분갈이 하실 때 저희 미소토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합니다. 자, 같은 10cm예요. 자, 얘도 10cm. 자, 얘도 10cm인데 얘는 이제 궁둥이가 빵빵해서 여기다 조금 더 큰 사이즈를 심어도 돼요. 네, 제가 여기다가는, 자, 사랑과 영혼을 심으려고 갖다 놨습니다. 더 큰 아이, 얼굴이 이만한 아이. 자, 그리고 여기는 이제 얼굴이 조금 이제 계속 작아질 예정입니다. 핑크스팟은 계속 작아질 예정. 자, 키워보니까 그러더라고요. 자, 그래서 여기, 자, 깔망 위에다가, 자, 여기다가 살짝 요거 놓고, 자, 그리고 요 마산 써야죠. 이 마사는 계속 써야 되기 때문에 제가 마사를 여기다 좀 붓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자, 이렇게.
자, 요거 흙은 그대로 심을 예정이에요. 뿌리가 너무 예쁘게 내렸잖아요. 요렇게 예쁘게. 네, 그래서 자, 그리고 얘가 자연군생이었었죠, 그때. 자, 그래서 사각도 어울려요, 지금. 동그리도 어울리지만 사각도 어울립니다. 자, 요렇게 앞이었었어요. 그래서 요것도 편안해 보이죠? 얘도 커 보이네 또. 아이 참나. <laughs> 그냥 그럴 수밖에 없어요. 같은 10cm인데. 근데도 아까 걔는 궁둥이가 빵빵해서 흙이 훨씬 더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물마름이 얘가 더 좋을 거란 말이에요. 화분이 더 작죠 뭐. 왜냐면 깊이 사이즈가 달라요. 이 깊이 사이즈가 6cm 정도 되고요. 흙 들어가는 얘 같은 경우는 8cm 정도가 흙이 들어가요. 네, 그게 달라요. 그리고 쟤는 궁둥이가 빵빵해서 흙도 많이 들어가고. 그러니까 저런 아이들은 창 심어도 진짜 이쁘죠. 저런 입구 사이즈를 가진 아이한테 또 창을 심어놓으면 또 그렇게 예쁩니다. 그래서 입구 사이즈 넓은 데만 창을 심어야 된다는 그런 편견은 또 그런 건 또 안 가지셔도 돼요. 저 같은 경우는 입구 사이즈 좁은 데다가 또 창을 심어도 괜찮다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이라 이뻐요. 오히려 무슨 왕관 뒤집어 씌우는 거야. 우리 머리에 그 티아라 씌운 거. 네, 조심히 들어가세요. 티아라 심은 것처럼 또 그렇게 이쁩니다. 자, 우리 매니아님은 이제 지금 퇴근하시고요. 자, 더우니까 오후에들 늦게 오셔갖고 지금들 퇴근하고 그래요. 지금 시간이 7시가 넘은 시간이거든요. 저도 지금 이렇게 영상 찍는 게 참 많아요. 한낮에 쨍할 때는 못 찍잖아요. 너무 <laughs> 더워서. 너무 더워갖고. 지금이 참 좋죠. 조금 어둡게 보이긴 하는데 이 시간이 참 좋기는 해요. 그나마 좀 나아요. 지금 그래도 31도입니다. 31도도요. 어디가 31도인지 아세요? 약간 그늘진 데가 31도예요, 지금. 반부목으로 돼 있는 쪽이 지금 31도예요. 그러니 제가 앉아있는 데는 그냥 비닐 두 겹 돼 있는데 그냥 비닐 하우스. 네. 저쪽 사무실 쪽 그쪽이 31도예요, 지금. 그러니 얼마나 덥겠어요, 진짜. 장난 아니에요, 낮이. 습도가 지금 69%. 자, 이 아이를 또 갖다가, 자, 요 아이가 좀 처지죠? 자, 그래서 여기다 좀 꼽아 놓으려고 이렇게. 자, 핑크스팟은 핑크핑크하니 색감이 예쁘게 나는 아이인데요. 얘가 조금 습도에 잘 무너지기도 하고, 얘는 추위에 좀 약해요. 추위에 약해요.
조금, 그러니까 완전히 추위에 약하다기보다도 한겨울에 또 괜찮긴 해요. 베란다 안에서. 근데 언제 무너지냐? 얘는 무너지는 시기가요, 그때 잘 무너져요. 자, 봄에서 여름으로 넘어가기 전에 그때 좀 많이 무너지는 애가 얘예요. 제가 많이 키워봐서 알아요. 핑크스팟 진짜 많이 키워봤죠? 좋아하니까. 자, 그래서 그때 이렇게 약간 그 많이 녹아내린다 그래야 되나? 좀 그때 좀 안 좋더라고요. 자, 지금은 오히려 여름인데도 물만 안 주면 이렇게 잘 버티고 있잖아요. 예쁘지요? 제 눈에는 얘가 다 전체적으로 핑크로 보입니다. 얘 전체적으로 핑크색을 뒤집었어요. 자, 그래서 자, 여기 부러진 거 평 안 나네. 제가 순간접착제로 아주 쫙 붙여놨거든요. 자, 그리고 또 이제 한 녀석을 심어봐야죠. 얘는 이제, 어디다 심냐면요. 직사각에다가 제가 심을 예정입니다. 이렇게 큰 화분에서 나왔는데 세상에나 만상에나 아이는 이렇게 조그만해졌어요. 지금 여름이라 이래요. 얘가 대품으로 커야 정상이거든요. 얘가 자연군생이고요. 자, 근데 이렇게 다 지금 물을 안 주니까 하엽이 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아주 쬐끄만 애가 <laughs> 돼버렸잖아요. 얘가 뒤에서부터 피 번지듯이 들어오면서 굉장히 예쁜 애거든요. 그 핑크함이요, 피가 번지듯이 그렇게 예쁘게 나와요. 그래서 제가 참 좋아하는 아이인데, 자, 이렇게, 자, 하엽도 띄고요. 자, 지금 제 뒤에 막 모기향을 펴놨어요. 모구가 있어갖고, 아우, 모구가 너무 많아. 자, 얘 물 달라고 지금 공중뿌리 내린 거 보세요. 저희 아까 미소토에 심어놓은 아이도 막 뿌리가, 걔는 밑에서 많이 내렸죠. 밑에서 여기서, 이 부분에서 이렇게 내렸는데 얘는 여기서 내렸죠. 이 부분에서 물 달라고. 저는 이제 아까 그 미소토에서 내린 아이는 새 뿌리 내리느라고 내린 거고요. 얘는 밑에 뿌리도 건강해요. 건강한데 지금 나 물이 없으니까 물 달라고 계속 그 공기 중에 수분을 찾아가니라고 위로 뿌리가 내리는 거예요. 그걸 공중뿌리. 자, 공기 중 뿌리라 그러죠. 뭐 공기뿌리라고도 하고. 공기 중에 물이 있으니까 지금 습도가 높잖아요. 그 물 찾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위에서 막 이렇게 내리는 거예요.
자, 풀분이 물마름이 훨씬 더 빠르거든요. 자, 헬기 날아가고요. 저희는 이 시간에. 자, 얘도 깍지를 탔었던 모양이에요. 여기 거뭇거뭇한 자국이 있죠. 얘는 아마도 심고 나서요, 좀 충제를 많이 해줘야 될 것 같아요. 깍지가 있었던 자국이에요. 여기 거뭇거뭇한 거는 깍지가 있었다는 그런 증거입니다. 근데 얘는 자, 물을 못 먹어서 더 핑크하죠. 핑크핑크하니 핑크함을 더 내어주고 있죠. 예쁘다. 너무 예쁘다. 자, 근데 얘는 적심 자국이 없기 때문에요. 자, 이 뿌리는 그대로 가지고 가겠습니다. 이 뿌리 너무 예쁘니까 그대로 가지고 가야죠. 자, 그리고 얘가 직사각이잖아요. 직사각에 또 10cm였잖아요. 자, 보면은, 예, 직사각이 10cm. 자, 그리고 높이 사이즈가 8cm였고요. 자, 깊이는 6.5cm. 흙을 넣을 수 있는 게 6.5cm. 얘는 여기가 깨지는 바람에 시집을 못 갔습니다. 자, 깔망을 좀 넣고요. 자, 수포를 제가 작은 문이라서 얘는 좀 잘잘하게 잘라서 넣어도 돼요. 자, 수폴이 더 도움을 줄 때도 있으니까요. 얘 이렇게 심고 싶다. 저는 얼굴이 작은 게 이렇게 쭉 있는 게 더 좋아요. 얼굴 큰 애가 앞으로 오면 답답하더라고요. 전 또 그런 게 있어요. 그런 분갈이가 또. 전 답답함이 좀 있습니다. 야, 이리 와봐. 얘는 여기서 이제 막 흠신 흙을 먹이려고 지금 제가 이렇게 잘 보이시나요? 자, 우리 뿌티님들 잘 보이시는지. 네. 얘는 목대가 나와도 여기서 예쁠 것 같아요. 근데 조금 화분이 좀 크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10cm니까 되게 여유가 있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빵빵하게, 자, 물을 먹으면 얘가 이제 얼굴이 커지겠죠? 지금은 물이 한 개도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약간 애가 헐벗고 여기가 막 사이가 많이 비면서 정말 없는 집 애같이 <laughs> 그렇게 못생긴 애. 자, 못 먹은 애처럼. 네. 불쌍한 애같이 하고 있지요. 자, 근데 이제 얘가 얼굴이 빵빵히 커지면서, 자, 지금도 글쎄요. 저는 모르겠어요. 딱 8월달 접어들면서 지금이 굉장히 힘들 때긴 해요, 다육이한테. 자, 탕탕이를 좀 하면서 뿌리 사이사이에 흙이 들어가게 도와주시고요. 자, 이렇게 좀 꾹꾹이 좀 해주고요. 꾹꾹이 하는 대로 또 흙이 들어가거든요. 자, 이렇게. 자, 그리고 다시 또 여기다가 이제 마사를 채워서, 깊이 사이즈가 한 8cm 정도가 들어갈 정도면은요, 요 정도에서 마사를 채워주셔도 돼요. 그리고 아까 공중뿌리 그 정도 내리고 있었잖아요. 그럼 물도 살짝 위에서 케첩병 같은 걸 이렇게 살짝 가해서 테두리 쪽에서 좀 주셔도 됩니다. 그렇게는 좀 먹여도 돼요. 조금씩은 먹이세요. 갑자기 먹여버리면 쇼크사 와요. 그러니까는 조금씩 먹여가면서, 자, 달래고 얼레가면서, <laughs> 그래가면서 아이를, 자, 물을 한번 줄 때 이제 푹 줄 준비를 해야죠. 자, 그리고 얘도 조금 잡아줄까요? 수영을. 수영 좀 잡아주면은 예쁘게 잘 것 같아요.
자, 요게 재밌더라니까요. 요 이름표가 동글동글하니까 아이가 다치지도 않고 좋더라고요. 자, 이렇게 받쳐주기도 잘 하고요. 좀 짱짱하더라고. 자, 그래서 참 좋더라고요. 자, 요런 아이들, 자, 이렇게 지지대로 쓰시는 거 권합니다. 그래서 제가 선물로도 드리기도 하고 그랬죠. 자, 요렇게 좀 넣어볼게요. 이쁘다. 무슨 삥 꽂아 놓은 것 같아. 귀여워, 귀여워. 사랑스러워. <laughs> 자, 깨진 화분인데, 자, 위에가 살짝 깨졌지만, 뭐 깨진 거 여기 별로 표도 안 나요. 여기가 깨졌는데 괜찮습니다. 제가 쓰는 데는 아무 지장 없어요. 자, 그래서 오늘 이렇게, 자, 샘플 화분 두는 거에다가 심으려다가 샘플 화분 6개가 들어왔거든요. 근데 거기다 심을까 그러다가 제가 오늘 여기다 심어보는 거예요. 자, 또 우리 뿌띠님들 또 요거 구매를 하셨으니까 또 여기다가 어떤 스타일의 아이들을 넣으면 예쁠까. 자, 프리티 쟤는, 자, 프리티우먼 쟤는 뭘 심을까 궁금하시기도 하고 그럴 것 같아서 저도 이렇게 한번 심어봤습니다. 아이고, 흙먼지가 너무 많지요. 지금 얘 같은 경우도 물이 너무 없다. 아, 물 좀 먹여야지. 아우, 이쁘네, 이쁘네. 5월달에 심어놨네. 그치요, 5월달에. 아이, 예쁘다. 자, 요렇게. 너무 사랑스럽다. 자, 얘는 물 많이 못 먹었다. 벌써 핑크핑크함이 이렇게 보이지요. 얘가 전체적으로 이런 핑크가 다 들어와요. 이 핑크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지금. 네. 그러면서 약간 굳혀진 게 보이지요. 제가 물을 안 줘서 얼굴이 좀 쪼매내졌을 뿐이에요. 그래서 10cm에도 이렇게, 자, 보시면 10cm에도 지금 가득 차잖아요. 이게 대품 사이즈 핑크스팟이었거든요. 이렇게 쫄려버렸어요, 제가. <laughs> 이것도 마찬가지고요. 자, 둘 다 10cm예요. 하나는 정사각, 하나는 직사각. 자, 그러면서 이렇게 지지대로, 자, 이 이름표로 쓰는 아이를 지지대로 이렇게 세워봤습니다. 동글동글하니까 좋더라고요. 자, 애를 뾰족뾰족 찌르질 않아서 좋더라고요. 자, 이렇게. 얘는 꽃이 떨어져서 붙였습니다. 이거 구매 못하신 고객님들 참 많을 텐데, 지는 심으면서 그럴 수 있어요. 네, 저 붙여서 심었어요. 이거 깨진 거를 받을 수는 없잖아요. 자, 그리고 얘도 깨졌어요. 얘도 아까 위에 부분이 깨졌죠, 살짝. 그래서 저는 아이고 나도 하나도 못 빼놨는데 잘 됐다. 깨진 거 나라도 심자. 그러면서 이렇게, 자, 핑크스팟 두 녀석을, 자, 요거 진짜 대품 사이즈였어요. 아까 화분 사이즈가 얼마나 큰데요. 그 대품 사이즈를, 자, 10cm에다 이렇게, 자, 저는 이런 사이즈를 참 좋아합니다. 자, 요런 아이들 이제 겨울에 베란다 안에 갖다 놓으면 그렇게 예쁠 수가 없습니다. 자, 그리고 여름에, 자, 습도에 조금 무너지기도 하고, 장마철에 많이 무너지죠, 핑크스팟이. 자, 그리고 봄에서 자, 여름으로 오기 전에 또 핑크스팟이 조금 무너지고요. 그러니까 얘가 글쎄요, 전 베란다 안에서도요, 베란다 안쪽 줄로 항상 해놓고 얘를 키우고 있었는데요. 일단은 그래도 더운 여름철보다는요, 얘는 차라리 겨울이 나아요. 네, 그래서 핑크스팟 이쁜 아이고요. 분감을 갖고 있어서요, 이 핑크색이 그렇게 예쁠 수가 없습니다. 나중에 아우, 핑크함이 말도 못하게 예쁩니다. 전체적으로 아주 핑크가 터져요. 터져. 네, 그래서 오늘 이렇게 해서 두 아이, 자, 핑크스팟을 여기 민공방분 직사각 분과 10cm, 10cm 직사각, 10cm 정사각에다가 이렇게 버벅대고 그래. <laughs> 이렇게 해서 두 아이를 식재를 했습니다. 두 아이가 아니지, 하나의 핑크스팟이지. 그냥 핑크스팟을 갖다가 이렇게 직사각과 정사각에 넣은 거죠. 자, 얘는 그냥 물을 조금씩 먹이려고요. 아까 하나에는 뿌리가 막 많이 내렸고 재식재한 거잖아요. 하나에는 보니까 공중뿌리 물 달라고, 그래서 조금씩만 그 케첩병으로요, 한 바퀴씩만 돌려주려고 합니다. 테두리 쪽으로요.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자, 프리티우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